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2025년 7월 8일 화요일 긍정확언 218일차. 오늘의 생각은 연결고리. 모든 일은 연관되어 있다. 기술, 노력, 재능, 기술적인 연결고리와 기분, 날씨, 장소, 나이 등 심리적인 연결고리가 있다고 생각이 된다. 어떤 연결고리가 우리 생활에 연결되어 있는지, 오늘은 어느 곳에서 어떠한 기분으로 하루를 살고 있는지, 내일은 또 다른 상황에서 자기의 기술과 노력으로 또 살게 된다. 같은 듯 하지만 사실은 매일매일이 새롭다. 같은 생활이라 느낄 뿐이다. 그렇게 살아오다 보니 예전에는 어려웠던 일도 잘 해결할 수 있게 되었다. 만약 내가 그냥 서 있지만 않는다면 난 언제나 잘 될 것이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최선을 다하고 하루하루 살아가다 보면 좋은 일이 있을 것입니다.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긍정확언. 나는 내 삶의 길을 찾았다. 돈으로부터 자유를 얻었다. 시간으로부터 자유를 얻었다. 모르면 책에서 물어보고 해결하겠다. 봉사하면서 살겠다. 건강하게 후회 없는 삶을 살겠다. 남에게 휘둘리지 않는 삶을 살겠다. 지혜롭게 살겠다. 저는 주택 소유자분들의 집에 문제가 생기면 고민을 덜어드리고 같이 해결해드립니다. 그러기 위해서 인테리어 공부를 하루에 10분 이상 할 것입니다. 2025년 12월 31일 인테리어 인생책을 썼다. 완성했다. 여러분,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화이팅!